우리 찬송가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찬송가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아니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마지막 오십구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마지막 오십구 절입니다. 사십구 절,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이후부터 한 집에 <laughs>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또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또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리하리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고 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종말의 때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 현대인들에게 가장 무거운 주제가 있다면 종말과 죽음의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종말과 죽음은 나와 상관이 없는 이야기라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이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이런 봄이 오면 여름이 오고 또 여름이 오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오면 또 겨울이 옵니다. 이것은 우주의 법칙이고 창조 질서입니다.
우리 사람도 태어나서 봄과 또 여름과 가을, 겨울의 삶을 살고 또 때를 따라 때가 되면 결국 이 땅에서 죽게 됩니다. 이것도 창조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종말 신앙을 분명히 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이 감리교를 세웠던 요한 웨슬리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생은 천년을 살 것 같이 계획성 있게 살고 동시에 내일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는 심정으로 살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내 인생의 마지막 죽음, 이 종말은 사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종말을 맞이하는 자세를 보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요즘 가장 무서운 병 가운데 하나가 치매라고 하는 병입니다. 몸은 건강한데 정신이 허약해져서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고 분별력을 잃어버립니다. 근데 문제는 젊은 사람들에게도 이 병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그런가 하면 오랫동안 병석에 누워 지내는 것도 참 불행한 모습입니다. 더군다나 혼수 상태로 병석에서 몇 년씩 누워있는 것은 더욱더 불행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존엄사라고 하는 신조어가 생겼습니다. 이 말은 마지막으로 고상하게 죽을 권리를 말하고 있어요. 그러기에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을 어떻게 죽느냐 하는 문제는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마지막 종말의 때를 잘 준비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종말에 대해서 두 가지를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하나는 우주적인 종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날, 마지막 심판하시는 날, 그게 바로 우주적인 종말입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는 우리가 개인적으로 맞이하는 종말이 있어요. 그게 바로 죽음입니다. 종말이란 말은 우주적인 종말과 우리 개인적으로 맞이하는 종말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종말의 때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또 우리가 어떻게 마지막 종말을 준비하며 살아야 되는지에서 예수님이 교훈해 주고 계세요. 자, 오늘 본문 사십구 절을 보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이런 성경에서 불이라는 단어를 접하게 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뭡니까? 바로 심판입니다. 심판. 아브라함 시대 때 하나님께서 소돔성에 하늘에서 불이 불을 내리셨을 때 그 불은 어떤 불이었습니까? 소돔성을 심판하시는 그런 불이었습니다. 갈멜산에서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또 하늘에서 불이 내려졌습니다. 그 불은 어떤 불입니까? 바알과 아세라 신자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내리는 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불은 심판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그렇게 말씀이에요.
물론 우리 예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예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러 오셨다는 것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세상을 구원하시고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것은 서로 상반된 것이 아닙니다. 마치 동전의 양면과 또 같다고 할 수 있어요. 이런 복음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과 은혜의 복음을 외치지만 그것만 있다면 참된 복음은 아니에요. 이런 참된 복음에는 심판과 멸망도 포함되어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참된 복음은 구원과 심판을 다 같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는 구원과 영생을 얻지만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을 받게 되고 멸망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던지신 이 불로 인해서 구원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구원받지 못하고 심판받을 사람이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던지신 불로 인해서 성도와 또 불신자 간의 분쟁과 다툼이 있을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던지시는 이 불은 진리와 비진리가 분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던 이 말씀은 구원받을 사람에게는 은혜의 복음이지만 구원받지 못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저주의 이 복음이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진리를 선포하셨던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겁니다. 자, 오십일 절 말씀 보면 우리를 더욱더 당황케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려 함이로다. 그렇게 말씀해요. 그리고 오십이 절 오십삼 절에 보면 가정에 뭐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분쟁이 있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한 집안에 분쟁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해요. 오십이 절 오십삼 절 보시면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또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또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평화의 주님입니다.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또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집안 식구들로 하여금 서로 분쟁케 하려고 오셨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예수님 결코 우리 가정이 분열되는 것을 원하지도 않고 또 기뻐하지도 않습니다. 이런 자유로운 이혼이 성행하던 이 당시에도 예수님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말씀하시면서 가정의 중요성과 이혼은 안 된다고 말씀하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정에 분쟁케 하려 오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런 가정에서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기보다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미 예수 믿지 않는 가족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보면 많은 꼬투리를 잡아요. 무슨 꼬투리를 많이 잡습니다. 사사건건 분란을 일으키고 또 핍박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분쟁을 일으키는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 돼요. 자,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왜 분쟁이 일어날까요? 그것은 소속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에게 속한 자와 하나님께 속한 자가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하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쟁이 일어나는 이유는 이런 소속이 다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고 세상 속에 빠져 있을 때는 마귀가 절대로 핍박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소속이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은 소속인데 왜 건드려요? 건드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에게 속해 된 사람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부터 영적인 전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영적인 전쟁은 심지어 혈연관계 또 가족관계까지도 끊게 만들 정도로 아주 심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불을 던지셔서 사람들의 마음에 어떻게 나눠집니까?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으로 나눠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적게는 가정에서부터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다가 쫓겨나는 자식들이 생기게 되고 또 예수 믿다가 쫓겨나는 며느리가 생기는 거예요. 이런 결혼도 믿지 않는 사람과 하지 않겠다고 포기하는 사람도 생기는 겁니다. 이런 예수님 말씀대로 신앙과 불신앙은 서로 나눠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알곡과 가라지로 그렇게 나눠진다고 말씀합니다. 의인과 악인이 나눠진다고 말씀하죠. 양과 염소가 나눠진다고 말씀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결단을 위한 이 분쟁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하나의 거쳐야 되는 과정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결단을 우리가 해나갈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마지막 종말에는 이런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그때를 위해서 준비를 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의 비진리와 타협하거나 굴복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오십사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이 종말의 때를 분별하고 그때가 이르기 전에 회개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십육 절 보시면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이 지리는요, 살펴보면 서쪽이 이 지중해에 이렇게 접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쪽에서 구름이 일어날 때는 습기가 많은 구름이 형성되기 때문에 아, 소나기가 쏟아지겠구나, 비가 오겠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구름이 몰려오는 걸 보면 곧 비가 내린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 랍비들은 이 천지의 기상을 연구해서 이 기상의 변화를 분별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근거가 있었지만 외식과 또 불법에 치우쳐져 있었기 때문에 시대를 분간할 수 없었습니다. 그 오히려 백성들보다 더 타락하고 부패해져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약속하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를 못했어요.
오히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핍박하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이런 당시 종교지도자들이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를 잘 분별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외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그런 사명을 가져야 되는데 그런 사명을 가지를 못했어요. 오히려 본인들이 더 외식과 불법에 치우쳐 살았기 때문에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시대를 분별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를 말세 중에 말세라 그렇게 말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입에서 말세다 그렇게 말을 해요. 전통적인 가치관이 붕괴되고 성범죄가 도를 넘고 있고 또 윤리와 도덕이 땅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정치와 경제, 사회 어느 곳 선한 곳이 없습니다. 이런 국제정세도 불안합니다. 이런 지금도 지구촌에서 홍수로 그리고 지진으로 그리고 전쟁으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그렇게 죽어가고 있어요. 이런 지구촌 곳곳에 이 자연적인 재앙이 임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곧 마지막 종말 때가 가까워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하나님의 진노의 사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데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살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이 뭘 해야 됩니까? 한 가지 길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화목하는 길입니다. 하나님과 화해하는 길이에요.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어떤 말씀이 나오느냐면 오십팔 절 중간에 보시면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렇게 말합니다. 화해하기를 힘쓰라. 마지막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준비하며 살아야 돼요? 하나님과 화해하기를 힘써야 된다는 겁니다. 화목하는 길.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에서 멀어졌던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과 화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고 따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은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차게 되면 하나님이 심판하실 텐데 그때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과 화해의 길로 우리가 설 수 있도록 힘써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멀어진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잘 안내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서 오 장 십팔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어떤 직분을 주셨다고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는 것은 화목하게 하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화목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사람들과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길을 우리가 안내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마지막 종말의 때를 잘 준비하는 비결은 우리 자신 우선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힘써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종말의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으로 또 하나님 편에 진리 편에 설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 오늘 저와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 새벽에 또 은혜 자리에 불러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맞이합니다. 오늘도 주신 우리 말씀 우리 가슴에 잘 새기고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불을 던지셔서 사람들의 마음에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나눠지게 만드신다는 걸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 편에 서서 진리 편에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악하고 또 타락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불신자들처럼 똑같이 죄짓고 타락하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길로 잘 안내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이 시대를 잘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갑작스러운 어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 가정과 또 기업과 일터, 우리 자녀들 파수꾼 꼭 세워주시고 또 직장과 일터에서 수고할 때마다 건강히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 힘든 경기 가운데서도 우리 성도들의 사업장 일터에 하나님의 복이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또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여러 가지 많은 사연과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아뢰입니다. 하늘 문을 활짝 열으시고 주님 만나는 새벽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위로와 응답이 있는 복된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출근하는 성도들 발걸음 운전대를 꼭 붙들으시고 오늘도 잠자들 때까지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리는 복된 하루, 승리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신 후 들어가시겠습니다.